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 아침긍정확언 백오십구 일차입니다. 어, 내일이 되면 백육십 일까지 올라가겠네요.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. 일. 많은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가치를 만든다. 이. 월 일억의 금액 효과를 만들어 낸다. 삼. 충만한 삶, 본질, 지금에 집중한다. 사. 하루에 두 시간씩 책을 읽고 글을 쓴다. 오. 시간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. 육. 하루에 여섯 시를 두 번 만난다. 칠. 베풀며 산다. 팔. 가슴을 펴고 밝게 웃고 마음의 여유를 가진다. 구. 하루에 삼십 분 산책을 한다. 십. 나와의 경쟁에서 승리한다. 오늘도 힘차게 밝게 활기차게 가자! 가자! 가자!